안녕하세요, 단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, 오늘로써 다이어트 십팔 일차. 자, 일단 오늘은 체중을 측정하는 날이죠. 일단 배부터 이 정도. 자, 일단 오늘의 체중 조금 줄었습니다. 지난주에 비해서 조금 줄었어요. 정말 조금. 말하기 민망할 정도로. 일단 오늘의 체중 팔십오 점 일. 그리고 허리둘레는 똑같아요. 구십팔 센티미터. 그리고 오후 세 시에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었고요. 머스타드 소스로. 그리고 저녁 여섯 시 반에 참치회덮밥 만들어 먹었고 치즈 한 장을 먹었습니다. 지난주에 체중이 팔십오 점 칠이었는데 이번에는 일주일이 지났는데 팔십오 점 일, 영 점 육밖에 줄지 않았습니다. 아마 그 잠을 너무 늦게 자고 불규칙적인 식사 때문에 체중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지 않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유도를 한 시간 하고 왔고요. 유도하기 전에 달리기를 조금 했습니다. 본격적인 인터벌 달리기는 아니고 그냥 체육관을 조금 돌았어요. 체중 감량이 더뎌지니까 이게 원래 시작할 때보다는 지금 비하면은 삼 점 팔 그 정도 줄었는데 지난주에 비해서 더디니까 마음도 조급해지고 뭐라 그럴까 좀 실망감? 실망감이 들기도 합니다. 어쨌건 뭐 다 자업자득이죠. 불규칙적인 생활을 한 제 잘못이니까 다음 주는 조금 규칙적인 생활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. 구독은 이쪽, 관련 영상은 이쪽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!